반갑습니다. 대금부는정비기사 이병영입니다. 지금 장마철이 한창인데 오늘은 장마철의 안전운행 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마철이라고 하면 비가 많이 오게 됩니다. 비가 이제 오게 되면은 어, 유의해야 될 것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보면은 운전 시야가 확보가 잘 안 됩니다. 운전 시야의 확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항상 감속 운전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그래서 이제 감속 운전을 얼마만큼 해야 될지를 잘 모른다고 하면 평상시보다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감속 운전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을 하실 때 비가 오고 난 뒤에 도로를 가시다 보면은 일 차선, 이 차선 이렇게 있으면 일 차선보다는 이 차선으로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일 차선 쪽에는 물 웅덩이가 조금 이렇게 기울기가 있기, 있기 때문에 이 차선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물이 바깥으로 배수 때문에 조금 약간 솟아 있습니다. 그래서 빗물이 웅덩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운전을 하실 때, 어, 조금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운전을 하실 때는 일 차선보다는 이 차선 쪽으로 저속으로, 저속으로 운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비가 많이 오다 보면은 이제 장마철이다 보면 습하, 많이 습하게 됩니다. 습해지다 보면은 우리 브레이크 쪽에 보면은 디스크와 라이닝이 이렇게 있으면 라이닝이 이제 디스크가 돌면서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은 라이닝이 이제 이렇게 브레이크 그 디스크를 딱 잡아서 차가 정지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장마철이 좀 길어지다 보면은 이 디스크 쪽에 보면 녹이 좀 많이 설 수가 있습니다. 녹이 좀 많이 설게 되면 이게 조금은 제동 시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빗길을 또 많이 운전을 하시다 보면은 디스크에 물이 많이 묻게 되면은 아무래도 제동거리가 길어질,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비가 많이 온다든지 또는 장시간 운행을 좀 떼놓은 상태라고 하는 차 같으면 운행 중에 몇 번씩 브레이크 페달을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밟아서 이런 수분을 그 증발을 시켜 가지고 브레이크 디스크 쪽에는 수분이 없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만약에 이제 장마철이다 보니까 갑자기 급작스럽게 운전을 하시다가 비가 많이 와서 침수 지역을 통과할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가급적이면은 침수 지역을 안 가시는 것이 가-, 가장 좋은데, 어쩔 수 없이 그 지역을 그 물이 있-, 있는 물 웅덩이를 지나쳐야 된다라고 할 때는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데, 그때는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그때는 육안으로 일단 먼저 보고 다른 차들이 먼저 어떻게 가는지를 한번 보고 난 뒤에 차가 지나가야 되는데, 지나갈 때는 우리가 이제 차가 배기 머플러가 있지 않습니까? 배기 머플러가 물속에 이렇게 닿이게 되면, 물속에 빠지게 되면은 절대 운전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 차가 차 침수차를 지나갈 때, 침수 지역을 지나갈 때 배기구가 반드시 그 물 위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은 타이어 한 삼분의 이 지점 정도 올라갈 정도 되면 안 되고 한 이분의 일 정도까지는 물이 차더라도 지나갈 수가 있는데, 지나갈 때도 방, 어, 방법이 있습니다. 침수 지역을 지나갈 때 그냥 저속으로 해가지고 악셀레터 천천히 발, 저속으로, 저속으로 일 단이나 이 단으로 해서 그냥 쭉 악셀레터를 세게 밟지 말고 천천히 그냥 쭉 지나가면 되는데, 가다가 섰다가 가다가 섰다가 하게 되면 꿀렁꿀렁 하면서 차가 가다 섰다가 움직이면서 배기 쪽에, 배기 머플러 쪽에 물이 탁 스며들면 그때는 엔진에 치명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침수 지역을 지나가야 된다고 하면은 저속 구간으로 해서, 저속으로 해서 악셀 페달을 밟, 밟을 때 그 밟은 순간 그대로 그 상태 그대로 쭉 지나가시면은 되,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침수 지역을 지나가다가 어떻게 한 연유, 연유에 의해서 시동이 꺼, 차가 꺼져, 시동이 꺼져버리면 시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때는 바로 정차를 하고 바깥으로 바로 나오셔가지고 견인차를 불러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배기구에 일단 먼저 뭐 했던 엔진 쪽으로 어떻게 들어왔던 물이 들어가서 시동이 꺼지게 되면은 다시 물이 엔진 쪽에 유입돼서 엔진 안에 망가질 수 있는 소지가 많이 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원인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침수 지역을 지나다가 시동이 꺼졌다, 재시동을 하지 않고 바로 견인, 견인 조치를 한다. 제일 좋은 방법은 물 웅덩이가 있으면 지나지 않는, 않는 방법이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장마철이 조금 많이 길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일단 운전자 시야의 확보를 위해서는, 어, 감속 운전을 해주시고, 또한 뒷차를 위해서라도 내 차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어, 미등이나 안개등을 켜서 내 위치, 위치를 한번 알려서, 그리고 감속 운전 해주시고, 일 차선보다는 이 차선으로, 이 차선으로 해서, 어, 차 운행해 주시고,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디스크의 열을, 물기를 자꾸 제거해 주기 위해 갖고는 브레이크 페달을 몇 번씩 밟아서 물기를 제거해 주고, 그리고 침수 지역을 운전할 때는 저속기, 저속기, 저속단을 이용을 해서 악셀 페달을 약간만 밟고 그 지역을 신속하게 통과를 하고, 그 다음에 침수 지역을 운전할 때 시동이 꺼지게 되면은 재시동하지 마시고 바로 견인차를 불러가지고 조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어, 자동차에 대해서 이제 운전을 하실 때 안전하고 행복한 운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